4월 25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열왕기하 3장, 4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3장, 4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3장. 유다의 여호사밧 왕1 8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2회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느바의 아들, 여로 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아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10만 마리의 털과 순양 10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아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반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 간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 노다 하니 여우사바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이 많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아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밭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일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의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검은 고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검은 고 타는 자가 검은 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이 많이 팔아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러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재 들이 때에 물이 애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례한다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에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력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성읍들을 쳐서 허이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물이 베고 기라레셋에 돌들은 남기고, 임맥군이 두루다니며 치니라. 모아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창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위되 마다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임맘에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4장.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한 사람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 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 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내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에 팔아 빛을 감고 남은 것으로 너와 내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수냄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간권하여 음식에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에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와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롯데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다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완 게하씨에게 이르되 이 수냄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을 부르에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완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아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 하나이다.하니라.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아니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었고 그 남편은 네건 나이다.하니 이르되 다시 부르라 하여 부르네.여인이 문에 서니라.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내가 아들을 아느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내로속이다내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 아이가 자라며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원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하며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있다가 죽은지라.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처건데 사완 한 명과 낙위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고 안식일도 아니거니 그대가 오늘 어찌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에 비나이다 하니라. 이에 나귀에 안장을 쥐고 자기 사원에게 이르고 모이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하고 드디어 가임의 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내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아는지라 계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셔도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 죽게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엘리사가 계하시에게 이르되 내 허리를 묶고 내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내게 인사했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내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두고 따라가니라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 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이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다 하는지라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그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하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렸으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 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를 하고 눈이 뜨는지라 엘리사가 계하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이 불러오라니 하곧 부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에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큰 소슬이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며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두뇌에 나가 들 포도덩굴이 만나 그것에서 두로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소생 어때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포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소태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소태에 던지고 이르되 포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한 사람이 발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곧보리떡 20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우리에게 주어 먹게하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이 백 명에게 주겠느냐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우리에게 주어 먹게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